안녕하십니까. 이게 제 첫 영상이 될 것 같은데, 이제 저희는 피트니스 센터, 헬스장 같은 데다가 인공지능 자판기를 설치하고 운영해주는 사업을 하고 있거든요. 오늘 제가 이제 시흥에 와가지고 새로운 매장에 설치하게 됐어요. 그래서 그 현장을 좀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촬영하게 됐습니다. 네, 지금 2층에 도착했고요. 잠깐 카메라를 돌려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늘 설치된 곳은 시흥에 있는 부부짐이라는 곳인데, 보면 저희가 오늘 채워넣을 물량 이렇게 제품 준비했고, 그리고 이제 기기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laughs> 지금 이제 막 설치돼가지고 좀 아직 이제 뚜껑을 좀 덮어야 되는데, 아무튼 이렇게 생겼고요. 지금 이런 식으로 제품들이 진열되어 있고 아직 좀 빠진 물건들도 좀 있긴 한데, 저희가 운동 전, 운동 중, 운동 후 이렇게 컨셉을 잡았고, 이제 운동 전에 먹는 이제 에너지 음료, 몬스터랑 셀시어스 이런 제품들이 있고, 운동 중에 목마르면 마실 수 있는 이온 음료 혹은 차 혹은 생수 이렇게 구성을 했고, 이제 운동 끝나고 먹을 수 있는 단백질 이런 식으로 좀 컨셉을 나름 잘 잡아가지고 했고, 지금 아직 공사 끝나지 않아서 공사 끝나면 제가 다시 영상을 촬영하겠습니다. 네, 부부짐은 한 150평, 200평 정도 되는 헬스장이고요. 이렇게 유산소존이 있고 여기 웨이트존이 있고, 간단하게 좀 보여드리면 나름 레트로 감성으로 잘 꾸몄더라고요. 오늘 10시에 왔는데 지금 시간은 벌써 오후 4시, 장장 6시간이 걸렸습니다. 이제 원래 이렇게까지 오래 안 걸리는데 아무튼 이제 끝났습니다. 세팅이 다 끝나가지고 이제 설치 완료된 모습을 보여드릴 건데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아주 멋지고요. 정면에서 좀 보여드리면 이제 맨 위, 잘 안 보이지만 맨 위에는 이제 신제품들이고, 그 다음에 운동 전에 먹기 좋은 이제 에너지 음료가 1번이고, 그다음에 운동 중에 목마르면 생수, 차, 이온 음료 이런 것도 있고요. 마지막으로 운동 끝나고 먹기 좋은 프로틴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결제는 이제 보시면 카드로도 결제할 수 있지만 저희 앱으로도 결제할 수 있고요. 저희 앱은 웹 앱이라서 따로 따로 다운로드 받을 필요 없이 그냥 핸드폰으로 QR 찍고 그냥 바탕화면에 저장해 놓으면 그냥 앱처럼 이용할 수 있고요. 앱을 설치하고 카드, 그러니까 회원가입한 다음에 카드 등록을 하면 따로 카드가 없어도 그냥 바로 이 스캐너기, 이 스캐너기거든요. 바코드 띡 하는데 이거를 핸드폰으로 딱 갖다 대면 그러면 문이 탕 하고 열립니다.
그리고 원하는 물건 그냥 꺼내가지고 문 닫으면 알아서 결제되는 시스템이고요. 네. 이상 설명충 인사드리겠습니다. 다음 설치 장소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